나 이렇게 손을 짚고 있어. 일어나질 않아요. 그러면 이 발, 이 오른발을 이쪽 허벅지를 밀어. 여기다 이렇게 밀어. 이 오른발 이쪽 밀어. 이 오른발이 확 밀면서 오른손하고 왼발을 여기다 짚을 거야. 오른손 여기 짚고 왼발은 이쪽에 짚을 거예요. 이렇게 짚을 거예요. 밀면서, 완전히 밀면서. 그 다음 엉덩이 들고 이렇게 들고 머리가 숙여주면 안 돼요. 항상 이게 머리는 하늘 쪽에 계속 가야 돼요. 위로. 그냥 직선으로 일어나요. 직선으로. 여기서 힙 들고 무릎 꿇고 이렇게 일어나요. 이렇게. 이렇게 일어나면 안 돼요. 이렇게 일어나면 안 돼요. 무거워, 엄청 무거워. 그냥 이대로 일어나면 돼. 이대로. 어깨를 들고 일어난다는 건 그냥 손은 다리가 안 빠지고 보조야. 이렇게 들고 일어나시면 돼요. 그 다음 상대방 뒤통수 일어나. <laughs> 뒤통수 잡고 돌려 이쪽으로. 자, 여기까지 다 해. 근데 상대방 그대로 있어. 이렇게 여기까지 막아줘야 돼. 그냥 이러고 있지 말고 여기 연골을 잡아서 나 당기고 여기 밀어줘 이렇게. 자, 상대방 그대로 있어. 그러면 이 오른발을 여기다 댈 거야. 옆무릎에 이렇게. 옆무릎에 대면서 이 다리가 펴질 때 이게 일어나. 다리 피면서 내 윗몸을 펴고 이 다리가 다 펴질 때 왼발 짚고 오른손 짚어요. 일어나고 왼발하고 오른손 짚어요. 그다음 머리 이렇게 들고 어깨를 들고 일어나. 지금 이거는 그냥 다리가 안 빠지고 보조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다음 이 상태로 엉덩이 들고 이렇게. 그다음 다리가 이렇게 빼지 마. 그럼 못 일어나. 무릎 먼저 항상 무릎 먼저 이렇게. 무릎 먼저 꿇면서 빼. 힘 위로 들고 다리가 이렇게. 그래서 일어나시면 돼요. 그래서 다리가 유연하지 않으면, 양쪽 발목 잡고 위로 확 던지면 넘어가요. 유연하지 않은 사람 딱 보면 알아요. 그리고 유연한 사람들은 발 걸면 되고. 뛰었어요. 일단 상대방 그대로 있어. 그러면 내 발바닥 이렇게 보면 이렇게 공물인 상태로 되려면 안 된다는 거야. 양손으로 X자로 해서 이 허벅지를 쭉 눌러줘요. 밀면 공간이 생겨요. 이렇게. 그다음 이 다리 이렇게 들고 이 발 뻗어질 때까지 쭉 일어나요. 팔꿈치 손바닥 다 짚고 완전히 일어나요. 일어나시고 그다음 이 발 빼려면 엉덩이 대고 빼면 못 일어나. 절대로. 힘 들어 이렇게. 그다음 무릎 꿇어. 그다음 무릎 꿇었으면 이 다리가 뒤로 빠지면서 앞으로 갈 준비해야 돼. 이렇게. 스타트 할 때 이렇게 하죠. 이렇게. 이렇게 스타트 안 하잖아요. 이렇게 해야 돼. 쭉 나가듯이. 이렇게 일어나면 잡고 상대방 다시. 자.